자, 8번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예요. 자, 복잡하다고 해봤자 이거 고등학교 거보다 복잡하진 않아요. 딱 봤을 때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풀어줘야 될까만 고민을 해주면 돼요. 자, 공통인수 있으면은 자, 공통인수끼리 묶어주고 여러 개 있으면 적당한 것끼리 묶어주고, 근데 적당한 게 뭔지 잘 모르니까 이게 복잡하다고 하는 거예요. 문자가 여러 개 있으면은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큰 거에서 작은 거, 작은 거에서 큰 거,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 자, 요거 문제 풀어보면은 자, 적당한 것끼리 골라주는 거예요. 자, 여기 x랑 y랑 1이 이렇게 있어요. 그쵸? 여기도 해주면은 y랑 1 될 것 같죠? 그러면은 x로 묶어줘요, 이거를. 그럼 y 플러스 1이 되죠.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y 플러스 1이 돼요. 그럼 어때요? 얘랑 얘랑 똑같죠? 똑같으니까 얘로 또 묶어주는 거예요. Y 플러스 1로. 여기는 x, 여기는 마이너스 1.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자, x 마이너스 1이랑 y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1, 1. 여기가 어때요? 똑같죠? 똑같으니까 같은 것끼리 묶어주는 거예요. 적당한 거. 정답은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y 이렇게 돼요. 자, 여기도 적당한 것끼리 해주면은 이거랑 이거랑 해주면 되겠죠. X로 묶어주면 얘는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얘는 2로 묶어주면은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또 얘로 묶어주면 돼요. Y 마이너스 1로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이거 이거 묶어주면 되죠. B로 묶어줄게요. B로. 그러면은 a 마이너스 3, 얘는 그대로 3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네. 그럼 어때요? 다르죠? 다르면은 얘를 바꿔주면 돼요. 어떻게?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주면은 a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요거 해주면은 마이너스 a 되고 요거 해주면은 플러스 3 되니까. 그래서 얘랑 얘랑 또 묶어주는 거예요. 묶어주면은 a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 b 마이너스 1 해서 이렇게 묶어주면 되죠.
자, 얘는 합차 공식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자, 얘랑 얘랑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죠. 이렇게 됐다고 해봤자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뭐 정 어려우면은 이거를 뭐 a 뭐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뭐 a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풀어줘도 돼요. 어차피 뒤에 나올 거긴 한데, 그래서 이걸 a라고 보고 이걸 b라고 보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y, y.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2 그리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얘도 이게 a, 이게 b. 그러면은 자, 이거 더하기 이게 되겠죠? 그리고 x 플러스 2 더하기 y 플러스 3 얘랑 a 플러스 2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그럼 요거 다 해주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5가 되고 얘는 x 마이너스 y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x 플러스 y 플러스 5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통인수 있죠. 이렇게 공통인수 몇? 4y. 그러면 여기 x제곱 마이너스 4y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자, 4y에 x제곱 마이너스 2y 이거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풀어주면은 4y 써주고 요게 a, 요게 b 이렇게 풀어주면 되죠. 그러면 x 플러스 2b, 2y, x 마이너스 2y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가 뭐예요? 요거 인수분해 되죠. 어떻게? 완전 제곱식 꼴로 인수분해가 돼요. x-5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또 인수분해가 돼요. 마이너스 5. 그래서 x-5 플러스 y랑 x-5 마이너스 y랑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5만 뒤로 이렇게 써주면 돼요. 얘는 a랑 요거랑 요거랑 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 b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가 뭐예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c의 제곱. 그러면은 얘랑 얘랑 또 합차 공식 되죠. 그러면 a 마이너스 b 더하기 c랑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랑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이것도 xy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한번 묶어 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4예요. 그럼 얘를 가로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죠. 그러면은 얘 또 완전 제곱식 되니까 인수분해 해주면은 x 플러스 2의 제곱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는 2의 제곱 이렇게 되죠. 여기 마이너스 있고, 그리고 얘랑 얘랑 또 인수분해 돼요. 그러면은 자, x 플러스 2 플러스 2랑 x 플러스 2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풀어주면은 x 플러스 4랑 요거 해주니까 이거랑 x가 있죠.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이거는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내림차순 어떻게? 자, 여기 x가 있잖아요. 그죠? x제곱이 제일 크죠? 그러면은 이거, 이거, 이거 해주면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것끼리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만들어주면은 이거 인수분해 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얘는 y로 이걸로 묶어주니까 이렇게 되고. 그럼 어때요? 얘랑 얘랑 공통이죠. 이걸로 묶어주니까 x-2랑 마이너스랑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x-2랑 요거 순서대로 해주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문제 한번 풀면은 a제곱이랑 b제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까지 얘를 한 번에 풀어주면 되겠네. 어떻게? A제곱 마이너스 2 a b 플러스 b 제곱꼴로. 그러면은 얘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 되죠? 여기처럼. 그리고 자, 이거 a 마이너스 2 c가 공통이네. 그리고 여기 남는 거는 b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a 남고. 그러면은 얘를 플러스로 바꿔주면은 2c 그리고 여기는 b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a-b가 이게 공통이죠? 공통이니까 또 a-b로 또 묶어줘요. 묶어주고 얘는 a-b 그리고 여기는 2c 있으니까 이렇게 되죠. A-b 그리고 a-b 플러스 2c 이렇게 돼요.